돈 절대 못 모으는 사람의 특징 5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지혜가 스며듭니다. 첫째, 계획 없이 소비하는 사람. 월급이 들어오면 먼저 쓰고 나중에 저축을 생각하는 사람은 돈이 항상 부족합니다. 예산을 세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작은 돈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 이 정도는 괜찮아 하며 작은 지출을 반복하면 큰 돈이 새어나갑니다. 작은 돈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셋째, 즉흥적으로 결정하는 사람. 지출이나 투자 결정을 충동적으로 내리면 재정이 불안정해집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넷째, 외적인 허영심에 휘둘리는 사람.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 비싼 옷, 차, 물건을 과도하게 소비하면 돈이 모일 수 없습니다. 다섯째, 미래를 준비하지 않는 사람. 노후나 긴급 상황을 위한 저축 없이 현재의 즐거움만을 추구하면 경제적 어려움이 찾아옵니다.